전형위원 만장일치로 어, 지금 동문회가 어, 굉장히 그 신입생들의 동문회비를 에, 이제 우리가 그 전에 같이 거둘 수 없어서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에 어, 곽종원 부회장님께서 나름대로 어, 본인 최선을 다해서 한번 동문회, 동문회를 에, 몸과 마음과 돈과 교회를 다 바쳐서 어, 헌신하고 싶다. 이렇게 <laughs> 여러 사람들의 <laughs> 추천에 의해서 목사님 짧은 시간입니다. 그 만장일치로 지금 남국의 가장 이런 동문회를 우리가 활성화시킬 수 있는 분으로 곽종원 목사님을 이렇게 만장일치로 선임하여 헌장에 의해서 전형위원회 그 결정에 의해서 우리 총회에 보고하는 것으로 헌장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대, 삼십팔 대 총동문회장으로 곽종원 회원을 선포합니다. 박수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사무총장은 이 년 임기로 올해까지, 올해까지 임기가 있어서, 어, 특별히 선임을 하지 않습니다. 에, 그리고 전형위원회에서 스물네 명의 부회장단 중에서 열두 분을 전형위원들이 오늘 발표하고 열두 분은 회장님이, 회장님이, 에, 우리 사무총장님과 의논해서 나머지 열두 명을 에, 이제 신문지면 공고를 통해서 발표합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전형위원회에서 열두 분의 부회장님을 오늘 선임했습니다. 오늘 여기에 빠지신 분들은 열두 명이 이름이 다 늦게 버거워서, 어, 뭐 여러분이 이렇게 우리 거론됐는데 그분들은 회장님께서 결정하셔서 이렇게 신문지면에 발표할 겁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어, 부회장 그 이상문, 김금윤, 박광일, 김원교, 김윤석, 황성환, 장현진, 배지연, 김계동, 홍사진, 조흥영, 신선범 이렇게 열두 분, 그리고 나머지 열두 분은 회장님이 신문지면을 통해 공고할 때에 열두 분 합해서 총 스물네 명의 부회장들은 발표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어, 임원, 임원 구성입니다. 임원 구성 전례에 의해서, 어, 신임 회장님과 사무총장에게 이름을 했는데 오늘 어떻게 할 건지, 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임회장 이제 바꿔야지.
예, 그럼 전례에 의해서, 전례에 의해서, 어, 신임 회장님과 사무총장에게 이름에서, 어, 신문 지면을 통해서 공고한 것으로 이름, 예, 동의 들어왔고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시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요 있습니까?
그 부회장은 참석하지 않은 사람은 그 회장단에게 맡기는 거고 참석한 사람으로 회장단에게 선거하는 예, 부회장 예.
예. 원래 예, 원칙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참, 오늘 여기 참석해서 추천 들어오신 분들은 전부 다 이름 써놔서 또 우리 박광일 우리 좀 부회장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다 이렇게 있죠.
안 참석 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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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러니까 오늘 안 참석하신 분이 회장 명단 예, 예, 그거는 다른 다른
몇 명, 여러 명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니까 좀 예외를 해주셔야 돼요.
방법으로 해가지고 예,
예, 코로나십구 시대니까 하여간에 그 점을 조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그거 저
뭐 지금 말씀하신 게 법입니다. 그래 전례적으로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작년과 올해는 조금 그것을 우리가 조금 에, 뭐랄까요, 변칙으로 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해를 해주면 좋겠는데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허락 받아야 돼요.
예, 신구이면 아, 허락받은
허락 받아야 돼요, 본인이.
예, 예,
본인이 포기 안 하고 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허락받았습니다. 예.
거짓말이래.
자, 그러면 에, 신구 임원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회장님 나오시고요. 어, 신임 회장님, 지금부터 이제 신임 회장님에게 에, 이제 신구 임원 교체와 동시에 예, 사회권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현 임원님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총장님 나와주시고요.
저 베개 서기 그리고 나가세요.
백의 서기 올라오시죠, 회장님. 저 어차피 이렇게 올라오시죠. 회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으로.
옆으로 바짝 붙으시죠. 예. 자,
아니, 너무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해야 사진이 잘 나옵니다.
예, 조금 더. 예, 예.
너무 저쪽으로 치우쳤는데.
됐습니까?
조금 더 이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조금 더, 예.
예, 예. 아, 전부 다 아주
차려, 경례.
어, 구조마. 아.
아, 꽃다발 있습니까? 예.
아, 서 계세요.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미남 목사님들이 다 임원되셔가지고.
<laughs>
<laughs>
아, 회장들, 회장들만 주는 모양입니다.
회장님만 예, 전임하고 신임 회장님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우리 회장님에게 사회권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꽃다발 가져왔어요?